김여사 의혹 삼부토건 주가조작 영장심사 종료. 김건희 여사 관련된 삼부토건 주가조작 의혹 때문에 구속영장이 청구된 전현직 임원들에 대한 신문이 오늘 십칠 일 마무리됐대. 서울중앙지법에서 오전 십 시 삼십 분부터 이일준 회장, 조성옥 전 회장, 이응근 전 대표 이사 순으로 영장실질심사가 진행됐고 부회장인 이기훈은 신문에 안 나왔어. 연락도 안 되고 그냥 잠적해버린 상태라서 특검팀은 도주했다고 보고 있대. 구속 여부는 이르면 오늘 밤 늦게 결정된다고 하고 이들이 구속되면 김건희 여사 수사도 더 속도 붙을 가능성이 커졌어. 이들이 받은 혐의는 작년 오, 유월쯤 삼부토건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한다고 뻥치고 주가를 인위적으로 올린 다음에 자기들이 갖고 있던 주식 팔아서 총 삼백육십구억 원이나 챙긴 거야. 특검팀 말로는 이 사람들이 폴란드에서 열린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에 참가비 내고도 우린 초청받은 브이아이피야 이런 식으로 홍보했고 실제론 구체적인 사업 계획도 없이 보도자료에 허위 정보를 마구 실었다는 거지. 결국 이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같은 거 진지하게 할 생각도 없이 그냥 주가 띄우려고 쇼만 한 거라고 의심받고 있어. 그 덕분에 삼부토건 주가는 천 원대였던 게 두 달 만에 장중 오천오백 원까지 확 뛰었대. 특검팀은 이번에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이 회장 등 네 명한테 처음으로 구속영장을 청구한 거고 만약 이게 받아들여지면 김건희 여사와 이 사건에 연관된 블랙펄인베스트의 이종호 전 대표 쪽 수사도 본격적으로 더 들어갈 수 있대.